혹시 슬림 낚시 가방을 찾고 계신가요? 카즈미 슬림 키퍼 하드케이스 130 낚싯대 가방은 낚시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카즈미 브랜드의 신뢰성과 품질을 자랑하며 양방향 지퍼와 손잡이, 방수 기능, 어깨끈까지 갖추어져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무게는 1.5kg으로 가벼워 이동이 용이하며 다양한 바다 어종을 위한 최적의 형태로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바다 원투, 바다선상, 바다찌 등 다양한 바다낚시 방식에 적합하여 다재다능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ABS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화이트 컬러로 스타일리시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낚시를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카즈미 슬림 키퍼 하드케이스로 낚시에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